에스라 이 장입니다. 일 차 귀환. 대지 첫째, 바벨론에서 처음으로 귀국한 지도자들 일 절에서 이 절. 둘째, 귀국한 가계와 그 자손들의 수 삼 절에서 삼십오 절. 셋째, 귀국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성전 봉사자들 삼십육 절에서 육십삼 절. 넷째, 귀국한 노비와 그 가축들 육십사 절에서 육십칠 절. 다섯 번째, 귀국한 자들이 성전 건축을 위해 예물을 드림 육십팔 절에서 칠십 절입니다. 첫째, 바벨론에서 처음으로 귀국한 지도자들 일 절에서 이 절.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의 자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본성에 이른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가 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본장에는 바벨론 포로에서 제일 차로 돌아온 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대표자는 스룹바벨과 예수아입니다. 바벨론 포로는 삼 차에 걸쳐 돌아왔으며 제일 차 포로 귀환은 주전 오백삼십팔 년이었는데 스룹바벨의 용서하에 돌아왔고 제이 차 포로 귀환은 주전 사백오십칠 년에 에스라가 용서하였고 제삼 차는 주전 사백사십사 년에 느헤미야의 용서하에 돌아왔습니다. 본장에는 제일 차 포로 귀환들의 명단을 기록한 것이고 제이 차 포로 귀환자의 명단은 칠 장과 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룹바벨은 제일 차 포로 귀환 시 백성을 거느리고 돌아온 정치적 지도자입니다. 예수아는 대제사장으로 종교적 지도자이며 여호수아라고도 부릅니다. 느헤미야는 제삼 차 포로 귀환 때 백성을 용서하고 돌아온 지도자 느헤미야가 아니고 동명이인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차 포로 귀환부터 제삼 차 귀환까지는 구십사 년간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 때의 모르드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차 포로 귀환 시와 에스더 때의 아하수에로 왕 즉위한 때와는 오십삼 년간의 세월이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둘째, 귀국한 가계와 그 자손들의 수 삼 절에서 삼십오 절. 바로스 자손이 이천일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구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바니 자손이 육백사십이 명이요, 부베 자손이 육백이십삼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천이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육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오십육 명이요, 아딘 자손이 사백오십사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삼 명이요, 요라 자손이 일백십이 명이요, 하슴 자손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깃발 자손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일백이십삼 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오십육 명이요, 아다노 사람이 일백이십팔 명이요, 아스마의 자손이 사십이 명이요, 기다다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라마스 사람이 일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느보 자손이 오십이 명이요, 막바스 아, 아, 자손이 일백오십육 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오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스나 자손이 삼천육백삼십 명이었더라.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가계로 대로 귀환하여 가계대로 계수하였는데 모두 삼십삼 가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포로되어 가서도 각 지방 사람끼리 각 가계대로 모여 살면서 가계 이름을 그 조상의 이름대로 부르기도 했고 유다에 살던 지방 이름으로 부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또 본국으로 귀환할 때도 그 가계대로 돌아와서 계수하여 그대로 보고한 것 같습니다. 제일 많이 귀환한 가계는 스나야 자손으로 삼천육백삼십 명이 돌아왔고 삼십오 절, 제일 적게 귀환한 가계는 이스마엘 자손으로 사십이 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각 가계대로 돌아와 계수한 것은 신약 교회의 구원운동에도 계통이 있음을 알게 해줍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칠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구원받은 성도 전체가 십이 지파로 되어 있는 것으로 증명됩니다. 이 지파는 구약시대의 열두 지파와는 다릅니다. 그 이유는 야곱의 넷째 아들인 유다 지파가 먼저 나왔으며 단 지파가 빠지고 므낫세 지파가 대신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는 육신적으로 지파와 가계가 형성됐지만 신약시대에는 진리를 깨달은 대로 각 교파와 교단이 갈라져 있으며 각 계통을 따라, 각 계통을 따라 깨달은 진리대로 영적 사람을 만들어 나가기 때문입니다. 깨달은 진리가 다르면 속사람이 만들어지는 것도 다르며 하늘나라에 가서도 만들어진 그대로 상을 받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이 깨달은 대로 생활하는 것처럼 신앙의 인격도 깨달은 진리대로 만들어져 나갑니다. 이 세상에서 만들어진 영적 인격 그대로 하늘나라에 갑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대하여 깨달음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한 가계와 지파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 진리를 바로 가르치고 바로 깨닫고 그 바른 말씀대로 자기 신앙 인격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셋째, 귀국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성전 봉사자들. 삼십육 절에서 육십삼 절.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솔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칠십칠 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네 가계가 돌아왔는데 모두 사천이백팔십구 명입니다. 이들도 상당히 많이 창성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무하였으므로 창성하여 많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신약 교회 시대에서도 하나님 섬기는 일을 전적으로 잘하는 성도들은 장성하는 복을 받습니다. 사십 절 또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일백이십팔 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일백삼십구 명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은 아홉 가계 모두 합쳐도 삼백사십일 명밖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직무를 맡은 자들인데 바벨론에서는 성전이 없기 때문에 칠십 년간 성전 봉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성전을 위한 자기 직무를 못했으므로 이렇게 번성하지도 못했고 적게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제사장들은 바빌론에 성전이 없었어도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 것과 영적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을 가르치며 백성들에 대한 제사장 직무를 계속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께 제사하기를 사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레위인들은 성전이 없으므로 봉사하는 직무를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많이 번성하지도 못하고 적게 돌아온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자기 맡은 직책과 직무를 다하는 자가 장성에 나아갑니다. 교회에서도 자기가 맡은 바 책임을 잘 감당하는 자가 복을 많이 받습니다. 레위 사람처럼 봉사할 직무를 소홀히 하여 힘쓰지 않으면 자기 심령의 생명의 역사가 약해지고 다른 사람도 교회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사십삼 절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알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가쌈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신 자손과 박붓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바슬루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여기에 느디님 사람들의 가계가 기록되었으며 모두 삼십오 가계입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본래 이방 기브온 사람들인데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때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와 아이성을 정복했다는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하여 여호수아를 속이고 이스라엘과 동맹했습니다. 후에 그들의 거짓말이 드러나 이스라엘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단을 위해 나무를 패며 물깃는 자들이 되게 했습니다. 이들은 이방 사람들이지만 성전을 위해 봉사한 자들이므로 이스라엘 백성의 계수에 함께 들어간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에 참여하여 구원받을 것을 보여줍니다. 오십오 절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하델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더라. 솔로몬 왕의 신복의 자손의 가계는 모두 열 가계였습니다. 느디님 사람과 합하여 삼백구십이 명이므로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종들의 자손도 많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느디님 사람은 성전에서 봉사를 하는 자들이었으나 바벨론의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봉사를 하지 않아서 많이 번성하지 못하고 적게 돌아온 것 같고, 솔로몬의 종들의 자손도 과거 솔로몬 왕의 종이라는 우월감과 자만심 때문에 많이 번성하지 못하고 적게 돌아온 것 같습니다. 오십구 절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 종족과 보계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저희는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도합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이름한 자라. 이 사람들이 보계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한 고로 저희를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방백이 저희에게 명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여기에는 보계가 불확실한 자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일반 백성 가계 가운데서 세 가계이고 제사장 가계 가운데 세 가계입니다. 이런 자들은 부정하게 여겼고 제사장인 경우에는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나타나기까지는 부정하게 여겨 지성물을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방백 여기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을 가리킵니다. 우림과 둠밈은 제사장들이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데 사용하는 기구입니다. 지성물은 백성들이 드리는 제물인데 제사 드린 후에 제사장이 먹게 됩니다. 오늘날도 진리에 대한 확실한 깨달음이 없이 진리와 비진리 중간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겨 하나님의 일에 참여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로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확실하게 서 나가야 합니다.
네 번째, 귀국한 노비와 그 가축들 육십사 절에서 육십칠 절입니다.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 명이요. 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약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 많은 노비와 가축을 데리고 왔습니다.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이것은 처음 돌아오겠다고 등록한 총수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돌아온 숫자는 이만 구천팔백십팔 명이므로 만 이천오백사십일 명의 차이가 납니다. 이것은 바벨론에서 돌아오겠다고 등록한 자들 중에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실제로 돌아오지 못한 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등록하고 돌아오지 않은 자들 중에는 아마 예루살렘에 올라오려면 넉 달이 걸리고 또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황무지를 개간해야 되기 때문에 고생이 막심할 것을 생각하여 오지 않은 자도 있었을 것이고, 성령의 감동을 시킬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했지만 육적으로 생각으로 기울어져서 뒤로 물러난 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일시적인 육신의 평안을 위해 영적 자유와 해방과 생명운동에 참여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이 감동시킬 때 그 감동을 소멸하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에 즉시 순종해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곳에 올라가고 영적 생명운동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다섯 번째, 귀국한 자들이 성전 건축을 위해 예물을 드림. 육십팔 절에서 칠십 절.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즐거이 드리되 역량대로 역사하는 곳간에 드리니 금이 육만 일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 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일백 벌이었더라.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 중에 족장들이 자기 집 짓는 것보다 먼저 성전을 건축하려고 금 육만 일천 다릭과 은 오천 마네와 제사장의 옷 일백 벌을 각자 역량대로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때에는 무엇이나 즐거이 드려야 합니다. 우리도 자기 집 짓는 것보다 먼저 성전을 짓는 정신을 가져야 하며 연보할 때에 역량대로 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대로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경제적인 힘이 많은 자는 많이 바쳐야 하고 적은 자는 적게 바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준 자에게는 많이 찾으십니다. 많이 받은 자가 적게 바치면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는 자에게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한 가마니 질 수 있는 사람은 한 가마니를 지고 가야 되고 반 가마니 질 수 있는 사람은 반 가마니 지고 가야 합니다. 한 가마니 질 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반 가마니 진다고 자기도 반 가마니만 지면 이 책망을 받게 됩니다.
칠십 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그 본성들에 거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그 본성들에 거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돌아와 옛날에 조상들이 거하던 본성에 거하였습니다. 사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은 대부분 바벨론에서 새로 난 자들이기 때문에 처음으로 조상의 고향에 돌아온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 불평 없이 다 자기 조상의 고향으로 가서 거하였습니다. 아멘.